특검보가 뭐 브리핑을 해서 저 연합뉴스가 속보로 지금 보도를 한 것 같은데 어제 추경호 의원 자택 사무실 또 국민의힘 원내대표 재직 시에 그 관련된 이거를 압수수색을 했잖아요.
음.
근데 기간이 문제였거든요.
네.
추경호 원내대표는 작년 4월 10일 총선 끝나고 22대 이제 국회의 첫 원내대표가 됐잖아요.
아, 그때는 윤재옥이었나요?
원래 아까 원래는 그러니까 저 21대 국회 마지막 원내대표가 윤재옥이었었고 윤재옥 한동훈 비대위원장 윤재옥 원내대표가 이제 40 총선을 치렀고 결과는 안 좋았고 근데 이제 이철규 의원이 원내대표를 노렸죠.
윤재옥이었죠? 예. 음. 그렇죠. 음. 맞아요.
나경원 대표, 이철규 원내대표 뭐 이런 식의 뭐다 했는데 이제 이철규 원내대표에 대한 여론이 안 좋다 보니까 이철규는 드랍을 했죠.
맞아요. 음. 음.
그리고 나서 대타로 떠오른 게 이제 추경호고.
추경호였죠.
그래서 원내대표로 선출된 게 5월이에요. 근데 어제 압수수색을 하는데 특검에서 원내대표 취임 직후부터 계엄 때까지 이 모든 거를 뭐 기록을 압수수색을 하려고 그러니까 당에서 아주 강력하게 항의한 지점이 바로 그거거든요.
음. 네. 음.
아니 계엄 그 내란 중요 임무 행사자 그 압수수색 영장에 그런 거라면 계엄 전후한 그 기간에만 압수수색을 해야지 왜 원내대표 된 직후부터 하느냐.
어. 왜 5월이냐?
아 이거 과잉 수사 아니냐.
어. 음.
아, 이거 당을 뭐 씨를 말리기 위해서 정치 탄압하는 거냐. 이렇게 이제 어필을 한 거예요.
음.
어찌 보면 거기에 대한 답변일 수가 있어요, 저게.
아.
예.